환경 해설이 여러분들이 원하지만 안 춘대요. 누나 잘 들어가세요. <laughs> 생방 중에 최초로 인사도 해봤습니다. 왜냐하면 어, 정선윤 캐스터에게 저희가 이렇게 예를 갖추는 게 기본이에요.
네, 그럼요, 그럼요.
저희 어, 예, 중계진들 이게 기본인 거예요.
네, 아 멀리 안 나갑니다.
예, 멀리는 못 나갑니다. 이게 여러분 이거 당연한 거라는 거니까 여러분 이거 안 하면 큰일 나요.
<laughs> 네. 아, <laughs> 그 그쪽 카메라가 아니어가지고.
네. <laughs> 카메라 살짝 나오셔도 괜찮습니다. 네네. 그쪽이 아니고 요거예요, 요거.
<laughs>
아, 정말 안타깝네요.
네.
자, 이 손이 바로 정선윤 캐스터의 손이었습니다. 네, 잘 들어가세요. <laughs> 네. 이렇게
자, 첫 번째 세트. 자, 토론토 디파이언트 정말 제대로 이를 갈고 나온 로직스부터 망가추까지. 어, 잘했네. 왜? 저 괜찮은데.
<laughs> 어, 난 너무 잘했어.
<laughs> 맛있어.
이러면서 아호 표정 로직스.
<laughs> 어, 성공하세요. <laughs> 자, 토론토가 첫 번째 세트를.
도 아주 재밌는 경기.
아, 이게 세네 번째 경기가
와! 세 번 샌프란시스코 쇼크 대 상하이 드래곤즈.
그렇죠.
이거 봐야죠.
세네 번째 경기가 이제 샌프란시스코 쇼크와 어, 상하이 드래곤즈의 경기가 <laughs> 네, 샌프란시스코 쇼크와 상하이 드래곤즈의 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.
네. 어허! 여러분 내일 준비된 경기는 요겁니다. 보이시죠? 네.
줘야죠. 네 번째 경기.
그 명예는 곧 연봉과 직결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국밥 얼마나 먹을 수 있을까?
어, 국대 얘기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요.
죽을 때까지 먹을 수 있어요.
네. <laughs> 국밥.
<laughs> 아니,
너무 욕심부리다가 지금 그냥 잘렸죠. 이러면 뭐
아유, 가둬놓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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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갈 데가 없어요.
어휴.
아, 근데 이 힐 밴이 잘 들어갔는데 아깝겠네요.
잘 들어가기는 했지만 사실 그냥 도망가다가 에이 이거나 먹어라 하고 던진 거라서.
그죠?
<laughs>
<laughs> 야, 자, 경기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. 사실 저희는 중계하러 딱 들어왔는데 앞서 장지수가 여기서 떡꼬치를 먹고 가는 바람에 음 지금 냄새 테러가 <laughs> 아우 정말 아우 제 냄새 테러를 저희한테 하고 가셨어요.
네.
음, 네.
알려주고 어스터.
아, 근데 불상치 깔고 지금 heal up한 거라 증폭 매트릭스 거의 다 왔는데 오, 도그맨 아까 초월 직전에 잡힌 그 아쉬움을 내가 에임으로 어.
네. 조 도그맨.
어. 네.
네. 꼭 말을 그러더라고요.
네, 꼭 뭔가 좀 띄워주려고 하면 가요.
그러니까요. 도그맨 특히 그래요.
와.
아, 근데 진짜 서울 다이너스티가 오늘 근데 궁을 약간 그 노퓨처라 그러죠?
아니. 네.
<laughs> 일단 일단 다 써요.
<laughs> No future. 야.
자, 시작하죠. 융화가 근데 왜 어어어어?
좀 애매해요. 이번에도 증폭 매트릭스에 갔죠. 융화를 뽑았는데 애매해졌어요. 길을 잃었어요, 리퍼. 나 어떻게?
케이에스에프
형들 나 어떻게?
청백 집에 가야지 그러면?
아, 그렇구나. 갔어요.
네.
맞습니다. 이렇게 저희 특히나 옵치 씬에서 닮은 사람도 많잖아요. 저만 해도 그 <laughs> 정민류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.
네.
어, 아무래 두 명이나 있죠.
두 명이나 있죠. 두 명이나 있어요. 오늘 <laughs> 그 코리좌와 같이 옆에 있었던 기도 선수라든지.
오늘 잘했죠. 네, 기도와 네 그리고 이제 토템, 그죠?
그래도 토템좌, 천하대 토템.
후렉, 후렉좌, 그렇죠.
네.
후렉좌까지 있고요.
<laughs>
그리고 사실 개인적으로 저의 생각이지만 몇몇 사진을 볼 때 약간 저 저를 닮은 사람 또 있어요.
어, 또 누구 있죠?
이런 말하면 좀 버드링도 그 살짝 그 느낌이 있어요.
You what?
그 몇몇 각도에서 약간 제 얼굴이 있어요.
<laughs> 그 과다.
그 과 있어요.
네.
예, 예.
김정민류. <laughs> 네.
그 느낌에 제가 볼 때는 버드링도 살짝 그 보일 때가 있더라고요.
아, 뭐, 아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
네, 본인은 싫어할 수 있어요.
네.
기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채팅창에 난리가 났어요.
왜요?
우리 버드링한테 왜 그러냐.
버드링은 잘생겼는데?
른든 팬분들께서 지금 난리가 났다고요. <laughs> 네.
네, 알겠습니다. 맞아요. 제가 더 못생겼습니다. <laughs> 자,
<laughs>
자, 오버워치계의 댄싱 머신 춤신 춤왕 용봉탕 황규영 해설과 함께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몽타운교입니다.
네, 어, 개업식에 가면요, 그 있어요, 풍선 인형.
네.
그 이제 스카이 댄서. 야, 저는 그건 줄 알았어요. 춤을 추라 그랬더니 허부적 허부적거리고 있대. <laughs>
아주 완벽한 섀도우본 댄스를 제가 재현을 했었죠.
어, 네? <laughs> 그래요. 본인은 그렇게 믿고 싶겠죠.
네.
혹시라도, 아, 오늘이죠. 오늘 또 그 어서 옵쇼.
아, 있습니다. 네, 저녁 여덟 시에.
예, 어서 옵쇼. 여덟 시에.
네.
예, 그것도 정말 안 본 눈 삽니다. <laughs> 야, 네, 어마어마했어요. 예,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아, 그 영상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
습니다만 앞라인 하나 잘라냈고.
자, 샥스는 빠져나갔고 안에 뽕탄 터졌어요.
네, 문제는 난전. 와, 튕겨나갑니다. 피치 이번에 똑같이 갚아주기.
아, 아니 무슨 오늘 리퍼 왜 이래?
와,
오늘 리퍼들 왜 이래요?
이거 누가